안녕하세요. TV수소문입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아까 고사리를 따러 왔다고 했잖아요. 지금 보시면 고사리가 지금 이렇게 지금 땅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비 에비 웬 딱딱고
여기서 지금 땅에서 올라오고 있고, 여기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 이렇게 흙을 밀치면서 올라온 고사리들 보이세요?
오보에
이게 나중에 이런 고사리가 되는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이런 모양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걸 딸 수는 없어요. 좀 더 큰 다음에 따야 되거든요. 지금 보면 이쪽 부분이 지금 고사리가 좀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다 땅을 뚫고 올라왔죠. 이게 자연 고사리의 힘입니다. 이게 땅을 뚫고 올라와요. 이게 보게 되면 이쪽 근방에는 이렇게 땅을 뚫고 올라오는 고사리들이 좀 몇 개 있네요. 근데 이거는 다른 사람에게 캘 수 있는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놔두고.
꼬마야, 꼬마야,
우리 딸은 지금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혼자 놀고 있어요.
나는
<laughs>
애부야.
이렇게 저희는 고사리를 지금 채취하는 체험을 하고 있고요.
너이고 또 똑똑
체험 아닌 실제로 먹을 겁니다. 저희가 고사리는 지금 원래 조그만 고사리는 잘 안 따는데 지금 너무 없어가지고 땄고요. 여기는 지금 요것도 지금 뭐 보시면 땅을 뚫고 올라왔죠. 고사리가. 여러분 고사리를 한번 따보신 경험 있으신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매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빠가
고사리를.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에도 저희가 고사리를 채취하는 영상을 찍었고, 그때도 저희 딸하고 저희 아내랑 그 다음에 저희 엄마랑 같이 와가지고 고사리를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희 딸도 체험은 하지만 이게 주위 환경이랑 벌레 뭐 여기 우사도 있거든요. 저쪽에 우사도 있는데 우사랑 같이 이렇게 놀면서 같이 얘기하고 소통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수진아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응, 맞습니다. <laughs> 잘 놀고 있죠? 자, 수진아 그러면 여기 보고 안녕히 계세요 해. 수진아 아빠 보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럼 이만 고사리 채취하는 체험 마치도록 할게요.
야, 3.